아멘. 오늘 이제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허락하신 이 시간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복되게 하시고, 또한 주의 말씀 가운데, 또한 바른 신앙의 고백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신 시간인 줄로 믿사오니, 오늘도 저에게 주신 그 말씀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주를 향한 우리 성부 아버, 하나님 아버지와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는 계속해서 이 사도신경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우리가 사도신경 가운데 이 성자 하나님에 관한 부분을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의 부분입니다. 우리는 이 사도신경을 받아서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아, 주님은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이시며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때가 참에 여자에게서 나셨던 것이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시고 순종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예수가 주와 그리스도가 되신 것입니다. 따라서 마가는 그의 복음서, 즉 마가복음의 시작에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라고 선포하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이시며 만유의 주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값주고 사신 구주이십니다. 주님이 값을 치르고 우리를 사셨으므로 우리가 주의 집에 거하며 주의 상에서 그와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십니다. 주와 함께 포도원에서 일하고 지상에서 천상의 상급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생명과 생활을 모두 값주고 사셨습니다. 우리는 오직 그의 은혜로 살아났고 살아갑니다. 즉 살아남도 살아감도 모두 은혜라는 것입니다. 의롭다 함도 거룩하다 함도 모두 은혜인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이시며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우리의 죽음이, 죽음의 값을 주님께서 치르시고 우리가 그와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셨습니다. 주님은 생명의 빛이십니다. 그래서 주님을 믿고 영접하면 그 영접한 자가 빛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또한 빛의 자녀가 되게 되면 빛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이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만이 누리는, 즉 성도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주님은 아버지의 원대로 모든 의를 다 이루시고 그 의가 우리의 것이 되도록 해 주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주님의 영광은 영원하, 영원히 독생하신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이므로 그 영광 가운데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것입니다. 여기서 진리는 아버지의 뜻을 어김없이 다 이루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은혜는 그 다 이루신 의를 우리의 것으로 거저 삼아 주신다는 것을 또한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진리에 속하는 것들은 말씀, 약속, 계시, 명령, 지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은혜에 속하는 것은 성취, 완성, 전가, 견인, 구원을 의미합니다. 주님은 약속하신, 즉 이루시고 명령하신 것을 친히 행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의 구주이십니다. 예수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자라는 뜻을 갖고 있는 이름입니다. 즉 주님이 누구이신지를 가리키는 것이죠. 예수를 믿어 영접하면 그의 진리가 우리 안에 역사하고 그의 은혜가 우리 안에 거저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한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은 선지자로서 우리에게 진리를 알리시고 알리신 대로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님은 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위하여 제사와 기도를 드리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또한 주님은 왕으로서 자기 자신을 주님 주심으로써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을 지닌 이름으로서 주님이 일하시는 분임을 가리킵니다. 즉 예수가 주님의 신분을 지칭한다면 그리스도는 주님의 사영을 지칭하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부를 때 이는 우리를 구원하실 자가 우리를 위하여 친히 일하시는 분이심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부름 가운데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이 사도신경을 통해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다음과 같은 주를 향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유일한 구원의 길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향한 온전한 믿음을 향하여 늘 나아가며 그 믿음 가운데 우리가 참된 구원의 길을 걷고 또한 이 땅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된 길을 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